안녕하세요. 매일 일 분 필수 어휘 은나쌤이에요. 자, 우리는 이제 논점을 흐리다라고 하는 요 말을 좀 보도록 할게요. 대화할 때 논점 흐리기 방식을 통해서 뭔가 이 대화에서 이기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일단 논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논의나 논쟁 따위의 중심이 되는 문제예요. 즉 어떤 이야기를 나눌 때 또는 대화를 나눌 때 그 대화의 주제에 해당하는 걸 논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즉 우리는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할 때 그 이 문제에 해당하는 게 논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논점을 흐려버린다라고 하는 건 이 대화의 원래 주제가 무엇인지 좀 흐리하게 만들어버린다. 그 주제에서 벗어난다라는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제에서 일탈하거나 그 주제에서 벗어나거나 또는 모호한 표현을 쓰거나 주제와 큰 관련이 없는 말들을 해서 이 논의를 뭔가 흐리게 만드는, 우리가 원래 하고자 하는 이야기 자체를 좀 흐리게 만드는 그런 기법으로서 우리 여러 가지 네, 뭐 신문이라던가 또는 정치권 같은 데서 이야기할 때 토론 같은 거 벌일 때도 이 논점 흐리기라고 하는 방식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. 우리 예를 들어서 어떤 이야기, 야 너는 예를 들어 지나가다가 쓰레기를 버린 친구 보고 너 쓰레기를 버리면 안 돼 라고 하면 야 너 지난번에도 네가 쓰레기 버렸잖아. 네가 그런 말 자격이 있어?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. 즉 네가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어? 라고 하는 거 쓰레기를 버리지 말자라고 하는 이 논의에서 벗어난 거잖아요. 자, 이런 것들이 바로 논점 흐리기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모호한 말을 써서 논점을 흐리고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.